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따라쟁이 카피캣입니다. 이번 주 1145회 분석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12번과 15번이 출연하면 다음 회차에 29번이 출연하였습니다. 최근 15번과 26번이 출연하면 다음 회차에 12번이 출연하였습니다. 최근 15번과 34번이 출연하면 다음 회차에 12번이 출연하였습니다. 최근 3번이 첫 번째로 출연하면 다섯 번째 번호가 다음 회차에 2월하였습니다. 최근 회차별 분석에서 2주 연속 나온 번호들입니다. 회차 분석을 상세히 보고 싶은 분들께서는 더보기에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장기 비출수입니다. 최근 20회차 끝수입니다. 1회부터 1144회까지 1144회 각각의 당첨번호들 출연 이후 다음 회차에 가장 많이 나온 번호들입니다. 회차 분석에서 가장 많이 나온 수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